신성아, 기억 안 나. 시험 도와줘서 너 케이에프씨 쏜다며. <laughs> 잠시만요. 끝나고 치맥.
소리 들려 여기 멋진 승려신 사원들 넘쳐 살짝 밀지 마시고. 소리 들려 여기 멋진 승려신 사원들 넘쳐 살짝 밀지 마시고 모두 확인해봐 이 작은 반짝반짝 싸움 싸움 옳지 잘해 그래 나를 따라 한번 따라가자. 앞에 뒤에 옆에 싸우지 말고 이제 됐다 준비 완료. Everybody say 나 이렇게 차 신난다고야. 노래 따라 몸도 따라가 너무 쉽지 않을 좋아 baby. 이불 아래로 그녀 핸드백 속에도 가득 넘쳐 yeah, yeah. 반짝반짝 싸움 싸움 좋은 거 옳지 잘해 그래 나를 따라 한번 따라가자. 앞에 뒤에 옆에 싸우지 말고 일단 모여 준비 완료. Everybody say 나 이렇게 차 차로 신난다고야. 노래를 따라 숨도 따라줘 너무 쉽지 나를 따라 baby. Come on, baby, come on, baby, come on, come, come, come on, baby. 잘잘 필요 없어 있는 그대로 몇 번 연습만 하면 따라와. 이제 진짜 준비 완료. Everybody say 랄라 이렇게 차 그 숫자로 아 신난다고야. 라차 라차 타타 노래를 따라 몸도 따라가. 너무 쉽지 다들 좋아 baby. 난 이리 차
예. 아, 정말 멋진 무대였습니다, 여러분. 정말 잘하죠? 네. 아, 이게 저희 C.D.Z입니다. 예, 이번 순서는, 아, 저희가 또 슈퍼스타 K 하니까 저희가 댄스 동아리라서 춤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이번은, 아, 여러분 혹시 마술 좋아하세요? 네! 좋아하세요? 네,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마술사 고유빈 씨 아시나요? 네! 고봉재 씨도 아시죠? 예, 바로 예, 고유빈 씨를 저희가 모시게 됐습니다. 아, 정말 판타스틱한 무대가 될 것 같은데요. 예, 그러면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함께 고유빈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마술사 고유빈 안녕하세요. 아, 예, 아, 많은 분들이 오셨군요. 예, 아, 시작할 때만 해도 뒤에 자리가 많이 남았었는데, 시작하면서 어느새 뒤, 아, 뒤돌아보지 마! 예, <laughs> 뒤돌아보지 마시고, 예, 어련히 왔으니까요. 예, 이제부터, 예, 잘 보고 계시죠? 예, 어우, 예, 감사합니다. 예, 다 그거야. 예, 어우, 관객석이 안 보이는데, 아까 보니까 외국인 커플도 한 분 오셨더라고요. 예, Hello! Where are you from? 예, 네, 자기들 말하는지 모르군요. 예, 그러면, 예. 아, 프랑스에서 왔을 수도 있으니까, 예. 그럼 저는 이제 진짜 마술사고요. 예, C.D.Z 칠 기 회장이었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공일 학번. 예. 한 공팔 학번쯤으로 보이시죠? 아, 예, 그러시고요. 예. 이 년 전에 오고 이 년 만에 찾아뵙네요. 그동안 살이 좀 쪄갖고, 예. 간단하게. 마술 좋아하세요? 예. 마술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어, 사기, 사기 손 들어보세요. 예, 꺼져. 예, 꺼지시고요. 예, 어, 이게 스탠드 갖다 놓으라니까, 예, 제가 이래요. 예. 천 원짜리 공연이잖아요. <laughs> 예, 마술은 사기. 많이들 말씀하죠. 사기. 예, 사기의 사전적 의미는, 예, 뭐, 나쁜 꾀로 남을 속이는 행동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사기의 뜻을 마술에 있어서는, 예, 사람을 사귀는 기술이 아닐까. 아, 예, 아, 요거, 예. 명언 나오시고요. <laughs> 예, 예, 뭐, 공연 때마다 하는 멘트입니다. 입에 발린 멘트고요. 예, 신경 쓰지 마세요. 예. 간단하게 마술 시작하기 전에 몇 가지 주의사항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너무 흥분하셔갖고 가끔 무대 위로 뛰어 올라온 분 계세요. 예, 막 안고 그러시는 분이 계신데요. 예, 특히 저희 학교 여자가 많다 보니까, 예, 재학 중에도 상당히, 예, 많이 고생을 했는데, 예, 절대 위로 올라오시면 안 되시고요. 예, 두 번째, 만약에 신기한 마술이 나왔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박수도 쳐주셔야 되고요. 박수뿐만 아니라 환호성까지 겸해주시면 더욱더 즐거운 공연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최고의 공연은 항상 최고의 관객과 함께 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예, 마지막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겁니다. 절대, 예, 조용히 하시고요. 예, 절대 의심하지 않기. 예, 한국 사람이 너무 의심이 많아서 많이들 마술 공연을 보시면 많이 짜세요. 예, 너는 왼손 봐, 난 오른손 볼게 하시면서, 예, 또 특히 대학생들은 또 좀 배웠다고 이제 많이들 분석을 하려고 하시는데요. 니네들 절대 모르니까요. 그냥 즐겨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아, 예, 감사합니다.